저는 스테인드글라스 작업을 하고 유리공예를 주로 메인 작업으로 하는 작가 조완희입니다. 와서 처음에 이제 들어왔을 때는 좀 적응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던 게, 서울의 그 테헤란로에서는 이십 층, 삼십 층 매일같이 그 수직을 보고 살아왔는데 여기 오니까 껌껌한 먹칠과 같은 예, 밤의 그 환경과 김포 평야라는 그 수평과, 그래서 수직에서 살던 그 생활 습관이 수평에 오는데 한 삼 년이 걸렸어요, 적응하기가. 그랬는데 그 다음에 마음이 이제 정적으로 상당히 고요하고, 음, 급하고 심란하고 활달했던 그 성격이 오히려 정서적으로 좀, 음, 차분해지고 좀 조용한 심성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서히 영감이 더더욱 자리 차지해서 들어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전공한 거는 시각 디자인이었고 활자 디자인, 그래픽 디자인, 비주얼 디자인 이런 쪽에서 시작을 했었는데, 그 다음에 입체물에 대해서 뭐 피오피, 피오피물이랄까 어떤 입방체 인테리어 쪽으로의 그 입체적인 도구들, 재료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, 이제 공예적인 데 좀 들어갔어요, 서서히. 근데 모든 재료들이 전부 불투명인 거예요. 금속이나 목재나 돌이나 모든 소재들이 설치가 되면 그 다음에 장면이 막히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면에. 근데 유리라는 거는 존재는 하는데 유리를 통해서 그 다음에 나무가 흔들거린다든지 어떤 빗방울이 떨어진다든지 어떤 물체가 지나간다든지 이러한 구름이 지나간다든지 이러한 자연적인 그 모습들이 그대로 유리에는 투영이 되는데, 존재를 하지만 허상처럼 실제, 실제 모습이 드리워지는 거예요. 거기에 이제 매력을 느끼게 됐는데 저한테는 그게 너무 신비로웠던 거예요. 그래서 시작을 한 거죠. 네. 오늘 오신 분들은 여러 그 저희 갤러리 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분들이 여러 방면에서 오신 분들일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는 작업은 아까도 저기 작품에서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래전에 로마 시대로도 그 성서적인 내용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또 토착화되어 가고, 그리고 또 공공시설에 또 일반성으로 또 그것이 확장이 되고, 그러한 작업들, 그런 작업들을 그분들한테 종교 쪽에서 이게 온 건 사실이지만 토착화되고 음, 일반화되어지는 그 모습들을 좀 오늘은 좀 보여드리면서 친근하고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쪽으로 제가 표현들을 여러 곳에 해놓은 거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런 쪽으로 좀 가깝게 좀 공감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죠. 바라보시는 분들이 또 관심과 또 궁금하신 점도 질문도 해주시고 또 어린아이들 보니까 또 미래 그 꿈나무들이 희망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또 초롱초롱 또 바라보면서 관심 갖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참 오늘 이 모임이 뜻깊고 저로서도 아주 즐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.